자, 문제 분석합니다. 각 자리의 수가 서로 다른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100의 자리의 수는 7 이하, 10의 자리의 수는 5 이하, 1의 자리의 수는 3 이하인 자연수의 개수는 그랬습니다. 세 자리 자연수고요. 각 자리에 들어가는 숫자는 0부터 주어진 조건 1, 2, 3, 0부터 1, 2, 3, 4, 5. 여기는 세 자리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0을 제외한 1, 2, 3, 4, 5, 6, 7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겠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 1의 자리가 0인 경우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. 그럼 0이 아닌 다른 수가 나열되겠죠. 다섯 가지 가능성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 각각에 대하여 두 개를 제외한, 근데 맨 앞에는 0이 최초에 올 수 없었으니까 7개 중에서 하나를 제외한, 즉 6가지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럼 6 곱하기 5에서 총 30가지가 생깁니다. 자, 두 번째, 10의 자리가 0인 경우 서로 다른 숫자가 돼야 되니까 1의 자리는 1 또는 2 또는 3 그 각각에 대하여 두 숫자를 제외해야 되죠. 0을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어떠한 다른 수 하나를 제외하니까 6가지 가능성이 있을 수 있죠. 그럼 6 곱하기 3에서 18이 됩니다. 세 번째, 0이 없는 각 자리 숫자에 0이 없는 그런 경우라면 1, 2, 3 그 각각에 대하여 하나를 제외한 4개 그 각각에 대하여 또 하나를 제외한 5개, 총 2개가 제외해야 되니까요. 그죠? 7개에서 2개가 제외되니까 5개가 있습니다. 각각에 대하여 붙으니까 곱하는 거죠. 5 곱하기 4 곱하기 3이 됩니다. 60이죠. 자, 합치면 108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2번이네요.